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잇소들 오늘은요, 우리 잇소들이 최근에 올라간 쿠션 모음집 영상 보시고 쓰리씨이 쿠션이랑 데이지크 쿠션 리뷰해달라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오늘 요거 두 가지 반반 테스트를 하고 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쓰리씨이 디자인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약간 물 빠진 로즈빛의 무광 케이스고요. 옆에는 실버 메탈 소재로 포인트가 있어서 이번 디자인도 굉장히 힙한 무드로 잘 나왔고 자석 케이스입니다. 뚜껑을 열었을 때도 다이아몬드 모양의 퍼프가 등장하는데요. 띠 부분이 고무인데 굉장히 타이트해요. 그래서 손가락 딱 넣었을 때 입생로랑 퍼프가 진짜 손가락을 타이트하게 잡아서 꾸역꾸역 집어 넣어야 되잖아요. 그 느낌이 딱 나는 제품입니다. 퍼프 자체는 두께가 상당히 얇은 편이고 굉장히 쫀득한 모찌 느낌의 퍼프고요. 윗면이 이렇게 납작하게 되어 있고 끝부분에 이렇게 뽀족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또 약간 지방시의 하트 퍼프처럼 코 모양이나 눈 모양에 맞춰서 납작한 부분을 사용해서 눈 밑에 바르기에도 좋게 나왔고, 또 얘를 거꾸로 이렇게 했을 때는 코 옆에 바르기도 괜찮아서 퍼프의 위, 아랫면을 다 사용하기 좋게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안쪽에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데 메쉬망에 양을 묻혔을 때 또 상당히 많이 묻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바를 때는 양 조절이 좀 필요한 제품입니다. 그 다음 데이지크 케이스 볼게요. 데이지크는 전체적으로 딸기 우유빛의 핑크 컬러고요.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고 뚜껑을 열었을 때는 둥근 모양의 퍼프랑 천 소재로 띠가 되어 있는데 손가락 세 개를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 띠입니다. 퍼프 안쪽에는 모찌 느낌보다는 구멍이 뽕뽕뽕 뚫려서 약간 어뮤즈 퍼프가 생각나는 질감이고요. 안쪽 뚜껑을 열었을 때 데이지크 제품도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얘는 제형이 조금 더 묽은 제형이에요. 쓰리씨는 약간 블러 틴트 바르듯이 부드럽게 발리는데 좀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고, 데이지크 같은 경우에는 수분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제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색상 한번 비교해 볼 건데, 제가 쓰리씨는 브랜드에서 총 세 가지 컬러를 보내주셔가지고 전 컬러는 아니지만 세 가지 컬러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먼저 핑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십구 호에서 이십일 호가 사용하기 좋은 화사한 핑크 베이스고요. 뉴트럴 공일 컬러는 이십일 호 분들이 쓰기 괜찮은 컬러인데 연한 오렌지빛이 살짝 들어있는 옐로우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뉴트럴 공이 호 컬러는요, 화사한 이십삼 호 컬러여가지고 이십이 호 분들이 쓰기에도 굉장히 괜찮고 오렌지 컬러가 살짝 가미되어 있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름이라서 피부가 조금 탔어요. 그래서 좀 피부가 어두워서 데이지크 이십삼 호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이십삼 호인데 살짝 밝습니다. 손등에 발색했을 때는 뉴트럴 일 호랑 비슷할 정도로 조금 밝게 올라오는데요. 막상 얼굴에 발랐을 때는 제형이 좀 수분감이 있어서 그런지 또 너무 화사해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안정감 있는 이십이 호랑 조금 화사해 보이고 싶은 이십삼 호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컬러입니다. 그 다음 커버력에서는 둘 다 커버력이 엄청 높은 제품은 아닌데요. 데이지크보다는 쓰리씨가 조금 더 커버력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이제 얼굴 한번 발라볼게요. 먼저 데이지크 제품은 처음에 밀어서 발랐을 때 쫀쫀하게 발리는데 그래도 밀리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밀어서 얇게 퍼트려주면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이고, 대신에 커버력이 굉장히 약한데 톤 보정이 되게 예쁜 컬러예요. 손목에 발색했을 때도 약간의 오렌지빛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좀 노란빛이 강한 분들은 오렌지빛 컬러를 썼을 때 톤 보정이 되게 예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얼굴 반쪽에 발랐을 때 굉장히 화사하게 예쁘게 톤 보정이 되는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보습감이랑 수분감이 같이 느껴져서 지금 같은 계절에는 악건성이신 분들이 쓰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히려 수부지 분들이 쓰기에는 조금 많이 촉촉한 느낌이 들어서 악건성이나 건성이신 분들한테 더 적합한 쿠션이에요. 그 다음 쓰리씨이 쿠션 발라볼게요. 쓰리씨이 쿠션은 손등에 커버력 테스트 했을 땐 잘 몰랐는데 얼굴에 바르니까 확실히 더 커버력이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름에서 피팅 메쉬 쿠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얼굴에 딱 발랐을 때 그 피팅 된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딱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굉장히 얇게 발라줘도 블러 처리되듯이 마무리가 돼서 모공 커버도 꽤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그 다음 휴대폰 묻어남 테스트 해봤는데요. 두 제품 다 묻어남이 중에서 중상 정도 약간의 묻어남이 있는데 쓰리씨가 조금 더 묻어남이 있었고요. 얼굴에 찍힘은 생각보다는 적은 편이었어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수정 화장하면서 지속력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습하고 더운 날이어서 속건조를 못 느꼈는데 거울을 보니까 데이지크 바른 쪽에 팔자 주름 부분에 약간의 갈라짐이 보입니다. 이쪽이 데이지크를 바른 쪽인데 약간의 갈라짐이 보이고 오히려 조금 더 매트한 쓰리씨이 쿠션을 바른 쪽에는 갈라짐이 없습니다. 지금이 열 시간 넘게 지난 상태예요. 근데 두 제품 다 모공의 끼임도 별로 없고 생각보다 저는 잘 버텨줘가지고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열 가지 비교 쿠션 중에서 오히려 더 괜찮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금 바로 위에 수정 화장 한번 해볼게요. 근데 비교적 데이지크가 조금 더 말랑말랑한 제형이다 보니까 약간의 darkening은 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는 제품이라서 산뜻하고 가벼운 느낌보다는 보습크림을 바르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컬러가 또 확 달라졌죠? 그래서 제품 자체가 뭉치거나 갈라짐이 엄청 심하지 않아서 제형의 지속력은 괜찮은 편인데 아무래도 좀 여름철에 바르기에는 오일감이 살짝 있다 보니까 darkening이 조금 있습니다. 대신에 수정 화장이 어렵지는 않아서 들고 다니면서 수정 화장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반대쪽에 쓰리씨도 수정 화장 해볼게요. 이렇게 메쉬 제품들은 양을 너무 콱 누르면 너무 많이 묻어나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뚜껑에 양 조절 한번 해주고 수정 화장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붉은색은 오늘 블러셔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좀 다른 makeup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블러셔를 좀 넓게 발랐어요. 이 제품은 향이 조금 강하거든요. 약간 베이비 로션 향 같은 게 많이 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수정 화장이 나쁘지 않거든요. 막 텁텁하게 쌓이거나 두껍게 답답해진 느낌 없이 이렇게 톤 보정이 잘 되는 제품입니다. 최근에 쿠션 리뷰에서 딱히 마음에 드는 게 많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쿠션이 오히려 더 괜찮게 느껴지거든요. 건성 피부인데 잔주름이 많이 고민이 없다면 저는 데이지크 추천해드리고요. 조금 더 커버력이 있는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쓰리씨이 쿠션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실제로 어제 요 핏그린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그 다음에 컨실러로 잡티를 살짝 가리고 이거를 진짜 소량만 톡톡톡 발라서 나갔다 왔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정말 화사하게 유지가 됐어요. 그래서 이걸 단독으로 썼을 때는 약간의 darkening이 있어서 중간중간 수정을 해주면 좋고, 내가 darkening 없이 쓰고 싶으신 분들은 핏보라 선크림이랑 궁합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같이 쓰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이 두 제품 모두 다 메쉬망 소재이기 때문에 양을 힘을 좀만 강하게 넣어도 퍼프에 잔뜩 찍혀요. 그래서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한 제품이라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겉에 있는 것만 톡톡톡톡 두드려서 뚜껑 양 조절 한번 해주고 그 다음 발라주셔야지 이 쿠션의 장점을 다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성 피부다, 모공이랑 커버력이 높은 쿠션 찾는다 하시면 저는 아직까지도 에스쁘아 빌 벨벳이나 헤라 블랙 쿠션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건성 피부가 여름철에 쓰기 괜찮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잇소들이 요청해주셨던 신상 쿠션 리뷰 빠르게 해봤는데요. 빠르게는 아닌가요? <laughs> 우리 잇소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